깊은 데까지 가지 않을까?
잠수함이 저건가 봐. 저거.
<laughs>
나도. 찐따 같아?
응. 미국 찐따. 파크 야생화 단지에서 본 것 같은데. 헤이. 이렇게 지금 그림 같다.
어머니가 잡았어요? 우리가 잡은 거 어제. 네. 예? 전복도 크네. 예, 전복도.
흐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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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! 돌아버려. 너 오늘 집에 못 가.
그대로 그랜절.
<laughs> 그랜절.
그대로 그랜절 해줘.
오!
가득한 신비의 세계로 모험을 떠나볼까요?
그것이
여러분이 타고 있는
기분 어때?
기모 기모띠.
기모리.
어, 여기 밖에도 볼 수 있네.
어허. 어, 신기해, 저거. 저런 거. 그치?
그니까.
<laughs> 동영상이.
잠수함이 잠수 지점 문섬의 절벽 앞에 와서 이 섬 잠수함이 잠수를 한다고 해서 숨을 참는 분이 계셨어요.
보낼지. 보낼.
필요는 없습니다. 편안하게
그리고 미래 자원으로 주목받고 있는 해조류입니다.
우와. 안녕.
를 보셨을 텐데 우리 여러분들이 봤을 때 다이버 아저씨의 크기 어떻게 보여지셨나요?
고생하십니다.
조그맣게.
그렇죠. 좀 작게 보이셨죠? 네, 원래가 작은 사람입니다. 네, 그게 아니고요. 네, 지금
이 물고기 떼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
먹이들이 아.
바닷속에서 잠수함의 이상 여부를 살펴보고 여러분의 관람을 도와주고 있는 다이버가 한참
와.
와.
밖으로 지나갈 텐데요.
저
를 우물거리며 노래하는 듯한 자리돔 떼는 마치 여왕,
여기 엄청 와. 우와.
되는 게 너무 귀여워.
장미와 그 모습이 흡사해 장미돔이라는 별칭이 붙은 이 돔은 원래 서태평양, 인도양, 그리고 홍해가 주서식지지만 최근 지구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진 놀래기, 낚시를 즐기는 분들
<laughs> 근데 여기가 진짜 이쁘다. 놀래미.
눈을 직접 뜨셔서 셀카를 찍으시면 기가 막히게 나옵니다.
<laughs>
근데 나는
이 대부분 손님들이 잠수함을 타셔서 사진을 찍으시면 배경 사진은 많이 남아.
많이 보이는 종은 분홍 보발 맨드라미 산호이고
왜 그걸 누르고 있어?
왜?
이외에도 자색 수지 맨드라미, 연수지 맨드라미, 흰색 수지 맨드라미 등이 함께 풍성한 산호 정원을.
빨리 와.
자, 처음부터 끝까지 승무원의 안전유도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이 남으신 네, 감사합니다.
왜 나만 얼굴 찍어? 나, 나도.
가자.
얘 흑돼지 먹을 생각에 지금 텐션 올라갔어.
빡나는 그치? 너 많이 먹어라. 뭐가 맛있어?
엄마도 좀 너무 옹호해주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.
엄마 그만해. 노출 중이야.
왜 우통 까고
네.
바지 먹었다.
뭐라 했어?
잘 먹었다.
아유, 맛집이네.
잘 먹고 갑니다. 잘 먹고 갑니다.
형 뭘 말하는 건지 모르는 것 같다.
왜?
석규 다른 부위도 맛있게 먹고 있지.
먹었어?
눈 지쳤다.
엄마 미쳤나봐.
갈조 가까이 와서 보십시오. 우리 친구.
아,
너무 좋습니다.
아직도 호박 저기네. 호박이 자라네. 이쁘다, 펴서. 동백잎이 어떻게 이렇게 광택이 나?
광택나 동백님.
어.
불속성.
왜 내가 쓰레기야. 가위바위보 안 하잖아. 빨리 하라고.
형 그거 형 그거 몸값이야. 빨리 갖고 와.
여기서 내 건 없어.
몸값이야 그거.
가위바위보 빨리 하라고.
몸값이야.
<laughs> 졌어.
이발.
<laughs> 혁규 아이스크림 호떡 있어.
장이로그 온.
엄마, 엄마. 엄마.
신경 썼어.
어우, 이뻐, 이뻐.
두 번째 날도 끝이 났습니다.
프라이비.
형한테 감사해.
고마워, 잘 먹을게.
츤데레 츤데레.